성금요일 오늘 아무도 주님을 변호하지 않았습니다. 거짓된 증언이 오가고 군중은 소리쳤고 제자들은 도망쳤고 주님은 말없이 서 계셨습니다. 입술을 다무신 채 맞으셨습니다. 가시관을 쓰시고 어깨엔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넘어지시고 피 흘리시며 묵묵히 골고다를 향해 걸어가셨습니다. 그 외로움도 그 침묵도 다 나를 위한 것이었다는 걸 저는 이제야 조금 알 것 같습니다. 저도 말없이 고개를 숙입니다. 제 안에 교만과 두려움, 억울함과 분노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. 침묵 속에서도 끝까지 저를 사랑하신 주님, 그 사랑을 오늘 제 마음에 새깁니다. 아멘.